그의 이름
으라차차, 하나, 둘, 셋, 넷.
한 시골 마을에 착한 나무꾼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김나무. 평생 나무만 하려고 태어났는지 이름도 나무였어요. 이 나무꾼은요, 일찍이 어린 나이에 아버지를 여의고요, 홀 어머니를 모시며 열심히 살고 있는 나무꾼이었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어머니께 맛있는 음식을 대접해드리기 위해 열심히 나무를 합니다. 김나무는요, 아주 착한 나무꾼이었지만 손재주는 별로였어요.
아이고야야.
그래서 나무를 잘 못해서 하루 종일 일해도 가난하게 살았답니다.
휴, 이 정도 했으면 오늘 밥 걱정은 없겠다.
어이, 김나무 씨. 내가 여기서 나무하지 말라고 몇 번을 말씀드렸어요?
아이고, 경찰 아저씨 안녕하세요.
안녕이고 나발이고 지금 21세기에 도끼로 나무하는 인간은 대한민국에서 김나무 씨가 유일할 거예요. 아니, 읍내 가면 젊은 사람 구하는 알바가 수두룩한데 대체 왜 이 짓거리를 하냔 말이야?
제가 태어날 때부터 모자라게 태어나서 할 줄 아는 게 나무하는 것밖에 없네요. 늙으신 우리 홀어머니를 봐서라도 좀 봐주세요.
아니, 나무 하는 건 하던지 말던지 알아서 하고 저기 산천지에 나무가 저렇게 많은데 왜 도로 한가운데 있는 나무를 찍냔 말이야. 당신 제정신이야?
아, 이게 어쩐지 나무들이 싱싱하더만요.
이 인간이 진짜 장난하나. 이게 몇 번째인 줄 알아? 벌건 대낮에 길가에서 도끼를 그렇게 휘두르면 어쩌자는 거야? 그렇게 길에서 도끼를 휘두르는데 당연히 미친 사람으로 보고 신고를 하지. 나무 할 거면 저기 산속에 들어가서 처하라고.
죄송합니다. 한 번만 봐주세요. 집에 불쌍하신 우리 홀어머니를 봐서라도 제발.
너 한 번만 더 그러면 아주 콩밥 먹을 줄 알아?
네, 감사합니다, 경찰 아저씨.
저 일부러 저러는 거 아니야?
아, 엄마, 지금 바쁘다니까. 뭔 엄마는 나이가 몇 갠데 생일은 뭔 생일이야. 돈 필요해요? 내가 이번에 많이 따면 보내줄 테니까 전화하지 마. 아니, 알아서 밥 잘 챙겨 먹고 그럴 테니까 집에 좀 오라고 그만 좀 말해요. 내가 애야? 끊어. 아이씨, 자꾸 전화질이야.
어, 양아치야, 안녕?
어? 나무야, 또 나무하러 가냐?
응.
아이고, 이 바보야. 그깟 나무 판다고 돈이 되냐? 왜 인생 그렇게 사냐? 그거 팔면 뭐 1만 원 은 버냐?
응, 하루에 10만 원 정도.
뭐? 10만 원? 이깟 나무 쪼가리가?
여기 캠핑장 근처잖아. 캠핑 오신 분들에게 1kg에 1만 원씩 파면 하루에 10만 원은 벌어.
아, 이게 돈이 되는 거였구나. 나도 도끼질이나 좀 해볼까?
에이, 이게 쉬운 일이 아니야. 전문적인 노가다라고.
치, 그깟 도끼질이 뭐가 대수라고. 야, 한번 줘봐.
어, 그거 함부로 다루면 안 돼.
아, 좀 있어봐. 내가 보여줄게. 내가 이래봬도 왕년에 야구 빠따 좀 휘둘렀다 이거야. 어, 아, 아이쿠.
안 돼! 내 도끼 안 돼!
야, 나무야, 미안해. 나중에 내가 돈 생기면 새 거로 꼭 사줄게. 아, 안녕.
김비서! 김비서! 아니, 김비서 이 인간 대체 어디로 간 거야? 자르는가 해야지. 아무튼 마음에 안 들어. 거기 누구야? 김비서야? 아니, 대체 어디 있다가 이제 나타나는 거야? 야, 괴물이야! 오지마, 오지마. 이게 뭐야? 이거 도끼잖아. 갑자기 왜 하늘에서 도끼가 날아온 거지? 엥? 도끼에 이름하고 주소까지 써있잖아. 누가 도끼에 이렇게 개인정보를 써놓는 거지? 아무튼 내 생명을 구해준 이 고마운 분을 빨리 찾아봐야겠어.
아가씨, 아가씨, 대체 어디 계세요, 아가씨?
아이고 참 기막힌 타이밍이 온다.
아니, 아가씨 대체 얼마나 멀리까지 가신 거예요?
넌 어디서 뭐하다가 이제 나타나?
아니, 아가씨가 갑자기 똥 누러 간다고 그렇게 혼자 달려가셔놓고 대체 똥을 어디서 누시길래 이렇게 깊은 산속까지 오신 거예요?
그 입 안 다물어?
아, 아가씨 손에서 똥 냄새가.
뭐? 너 진짜 죽고 싶냐? 뭐냐, 내가 오늘 산재 하나 해주마.
으악, 똥 냄새 나는 아가씨가 드디어 미쳤다.
거기 안 서? 분명 주소대로라면 여기가 맞는데.
문을 한번 두드려 볼까요? 계세요? 누구 없어요?
누구세요?
아, 저기 혹시...
안 사요.
아니요, 저기 그게 아니라.
우리 교회 다녀요. 불교 안 믿고 신천지 안 믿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 도끼 잃어버리지 않으셨어요?
아니, 그걸 어떻게 하셨어요?
먼저 감사의 말씀을 올려요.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사실은 김나무 씨가 던지신 도끼 덕분에 제가 목숨을 구할 수 있었답니다. 정말 감사드려요. 멧돼지에게 쫓기고 있었는데 하늘에서 도끼가 날아와 멧돼지에게 떨어지는 바람에 제가 살 수 있었지요.
아니, 그러면 그때 날아갔던 제 도끼가...
역시 김나무 씨가 던진 도끼였군요. 감사해요.
어찌되었든 잘된 일이네요. 그런데 제 도끼는 어디 있나요?
아, 도끼요? 잠시만요. 제가 도끼가 많아서 헷갈려서 그러는데 잠시만요. 자, 이 빛나고 멋진 황금 도끼가 김나무 씨 거지요? 무려 24K 순금으로 만들어진 도끼입니다.
아니에요. 그건 제 도끼가 아닙니다.
그럴 리가 없는데 자세히 보세요. 이 멋진 도끼에 김나무 씨 이름과 주소가 적혀 있잖아요.
거참 희한하네. 분명 제 이름과 주소는 맞는데 이 금도끼는 제 도끼가 아닙니다.
그럴 리가 없는데 그럼 잠시만요. 그러면 이 은도끼가 바로 김나무 씨의 도끼군요. 이 은도끼도 역시 순은의 가운데에 보석으로 치장이 되어 있어요.
거참 이상하네요. 그 은도끼도 제 도끼가 아닙니다. 아마도 착각을 하셨나 보죠?
이보세요, 김나무 씨.
네?
사람이 왜 이리 눈치가 없어요?
뭐가요?
이 도끼가 안 보여요? 가지고 싶지 않아요? 무려 황금과 순은과 보석으로 만들어진 도끼라고요.
하지만 그것은 제 것이 아닌걸요? 저희 어머니께서 말씀하시길 하나님께서 항상 정직하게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정직한 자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셨답니다.
하나님, 천국, 정말 이 금도끼, 은도끼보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천국이 더 소중하다는 건가요?
그럼요. 하나님께서는 저와 사랑하는 어머니를 만나게 해주셨고 황금과 은과 보석보다 더 귀한 생명을 주신 분이신걸요. 저는 세상에서 하나님과 저희 어머니가 가장 소중하답니다.
정말 김나무 씨는 천사 같은 사람이군요. 자, 이 도끼가 김나무 씨 거죠?
아, 맞아요. 이 도끼가 제 도끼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김나무 씨, 어쨌든 저도 김나무 씨 덕분에 살았으니 이 도끼 모두 드리고 싶어요. 이건 선물이니까 괜찮죠?
네? 이렇게 비싼 것을? 아니에요.
뭐라고요? 이 금도끼, 은도끼가 설마 제 목숨보다 귀하다는 것은 아니겠죠?
아니에요. 알았어요. 고맙게 받을게요. 정말 고마워요. 아프신 어머니를 위해 꼭 쓸게요. 그리고 아가씨, 이 세상에는 황금보다 은보다 보석보다 더 중요하고 소중한 것이 있답니다. 그것은 바로 아가씨의 목숨을 정말로 구하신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은 당신을 창조하신 분이시며 그분만이 우리에게 가장 소중하고 귀한 것을 주시는 분이시랍니다.
나는 세상에서 돈보다 명예보다 권력보다 귀한 것은 없다고 생각했는데 어제 멧돼지에게 죽을 뻔한 것을 겪으니 생각이 많아졌어요. 오늘 김나무 씨의 말을 들으니 나도 김나무 씨가 믿는 예수님이 궁금해졌어요. 좋아요. 이번 주 주일에 예배에 나가서 예수님이 누군지 알아볼게요. 고마워요.
꼭 교회 가세요. 꼭이요. 엄마, 이것 좀 보세요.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에요.